오늘 머릿말은 등잔 밑이 어둡다입니다. 피부과보다 시술 부작용은 없는데 피부과 미백 시술보다 효과 2배 있는 피부 미백 영상입니다. 오늘 순서는요, 좌청룡 우백호처럼 미백의 양대 원칙을 먼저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 비타민C가 미백에 어느 정도 효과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세 번째로 햇빛과 선크림이 미백에 미치는 영향을 알려드립니다. 네 번째, 비타민C 등 미백에 좋다고 알려진 고가 제품보다 10배 더 쉽고 2배 효과 좋은데 비용은 10,000원이 넘지 않는 미백템을 소개하고요. 다섯 번째, 미백하고 원리가 같은 블랙헤드 없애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 영상 하나로 제 나이 60에 쪽팔리지 않게 저를 걸겠습니다. 첫 번째, 미백의 양대 원칙에 대한 설명입니다. 하나는 자극과 마찰을 줄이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보습입니다. 좌청룡 우백호 하면서 설레발치더니 겨우 자극과 마찰 그리고 보습이냐 라고 어이없어 하실 분도 있으실 텐데요. 끝까지 들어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콧등 사진입니다. 안경을 껴서 이곳이 항상 자극과 마찰이 있었는데요. 그 결과 색소 침착이 되었습니다. 아기 때 팔꿈치는 다른 피부와 마찬가지로 하얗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커가면서 유독 팔꿈치는 뭐에 많이 닿고요. 그로 인해 마찰과 자극이 많아서 팔꿈치만 검고 주름이 생기는 것입니다. 미백 관리는요, 뭘 하는 것보다 뭘 안 하는 것입니다. 세안을 꼼꼼히 하거나 뾰루지 난다고 자주 짜거나 건들고 하는 것들, 그리고 각질 제거한다고 하면서 피부 문대는 것들이 미백을 방해하는 것들입니다. 우선 이런 것들을 안 하거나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찰과 자극 줄이기를 언급했으니 이제는 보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처음 보여드린 6명 모두 지금까지 해오던 보습을 버리고 제가 하라는 대로 오일 보습을 한 결과고요. 오일 보습 말고도 붓보습과 중간 보습을 해준 결과입니다. 이것이 서두에 말씀드린 피부과 시술보다 2배 좋은 미백 방법입니다. 이분들이 한 이야기를 들으시면 와닿는 것이 분명 있으실 겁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피부가 좀 맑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광이 난다는 느낌이 듭니다.
눈에 띄게 이제 주변 사람들도 알 정도로 피부가 많이 맑아지고 걱정 안 할 정도로 좋아져서 굉장히 좋습니다.
피부가 좀 밝아지기도 했고 탄력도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위에 6명 말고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온라인 스킨케어의 디테일한 미백 과정을 알려주신 분의 후기를 소개해드리면 확실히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30대 여성분 후기인데요. 작년 9월달 피부 사진을 올려주셨습니다. 그 후에 팩을 하고 그 다음 세럼과 크림 그리고 밤을 섞어 붓보습 해주었다 하시고요. 그 결과 일주일 후 피부 사진입니다. 확실히 맑아지셨습니다. 이것이 미백입니다. 여러분, 걷고 나서야 뛸 수 있습니다. 평소 보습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피부과 시술 받고 낭패 본 사람들 한둘이 아닙니다. 피부관리 기본인 보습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보습 우습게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보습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미백이 되기도 하고요. 피부 칙칙해지고 기미가 생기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는 미백이 되는 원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사과가 있습니다. 사과 껍질로 뒤덮여 있을 때는 사과 과육이 맑습니다. 그런데 사과를 자르는 시간이 지나면서 사과 과육이 칙칙하고 검게 변하는데요. 이것이 피부에 대입하면 피부가 칙칙하고 검게 변하는 거고요. 이것이 미백을 방해하고 미백이 안되게 하는 적입니다. 이것을 다른 관점에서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공기와 반응한 결과고요. 공기의 과육이나 피부가 직접 노출된 결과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산화인데요. 사과는 공기와 접촉하자마자 산화되어 과육이 검게 변하는데 인간 피부는 이 과정에 멜라닌 색소가 개입하는 과정이 추가되는 것입니다. 미백이란 인간이나 사과가 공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면 되는데요. 이것이 보습입니다. 보습이란 피부에서 수분이 증발되지 않도록 보습막을 만들어주는 것인데요. 증발하는 속성이 있는 물과 같은 수분크림으로 보습막을 만들어주면 미백이 되지 않고요. 1시간 정도 보습막을 형성하고 그 이후부터는 오히려 수분 증발을 촉진합니다. 그래서 수분크림을 가짜 보습제라고 합니다. 보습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보습막을 오래 지속하지 못하는 거고요. 이러면서 피부가 공기에 노출되어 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일이나 오일을 고체화시킨 밤으로 보습해주면 오일막, 즉 보습막을 형성해서 피부가 공기에 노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검게 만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미백하면 떠오르는 비타민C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타민C가 미백이 좋다는 것을 알고 비타민C가 든 제품을 사용합니다. 근데 효과 보신 분들은 정말 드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원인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비타민C가 섞인 제품이 수분크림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바른 지 1시간 내로 피부가 건조해져 비타민C 제품을 발랐을 때 효과가 없는 것입니다. 피부가 건조해져서 피부가 칙칙해지는 것을 비타민C의 미백 효과가 따라가지 못한 결과입니다. 또 하나는 이렇습니다. 아까 제 콧등을 보여주면서 그리고 팔꿈치를 보여드리면서 한 말인데요. 세안이나 각질 제거 등등 아무렇지 않게 피부에 손을 대고 문지르는데요. 이럴 경우 그 자극과 마찰로 피부가 검게 변하고 색소 침착이 생기는 추진력을 비타민C가 막지 못해서입니다. 비타민C가 효과 없는 것은 아니고요. 피부의 마찰과 자극과 수분크림으로 대충 보습해서 생기는 것을 비타민C의 미백 능력이 따라잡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중과부족이고요. 조족지혈이고요. 역부족이란 말입니다. 이참에 비타민C에 대해서도 언급하겠습니다. 비타민C를 말하기 전에 미백되는 방식 세 가지를 먼저 여러분께서 알아야 합니다. 미백 효과가 나는 첫 번째 방식입니다. 피부를 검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티로시나제라는 효소를 억제하는 방식인데요. 대표적으로 알부틴, 알파비사보롤, 유용성, 감초 추출물이라는 성분이 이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방식은 피부를 검게 만드는 멜라닌 세포를 저장하는 주머니인 멜라노좀이 피부 위로 올라가는 것을 방해하는 방식입니다. 이 역할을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합니다.
세 번째 방식은 어두운 피부를 밝게 바꾸는 역할을 하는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미백되는 방식 세 가지 중 하나의 방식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너무 비타민C에 몰빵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미백과 관련되어 항상 언급되는 것이 햇볕과 선크림입니다. 기미나 잡티가 안 올라오게 하는 으뜸이 자외선 차단이고요. 선크림입니다. 햇볕이 미백의 가장 큰 걸림돌이 맞고요. 선크림이 자외선 차단에 좋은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말하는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피부가 정상적이고 튼튼한 사람은 선크림 무조건 바르시면 됩니다. 그러나 피부가 약한 사람은 선크림의 장단점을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선크림이 민감하고 피부 장벽이 약한 사람한테는 트러블이나 뾰루지의 원인이고요. 그래서 선크림 닦는 과정에서 마찰과 자극으로 기미나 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다는 점 꼭 아셔야 합니다. 세 번째, 실내에서도 선크림을 바르라고 하고 선크림을 종교화하는데요. 이건 다 제품 팔려는 마케팅입니다. 형광등에서 나오는 자외선 정도는 피부가 충분히 방어합니다. 이 영상에 자세한 설명이 있는데요. 고정 댓글에 링크해 놓겠습니다. 정리하면 피부의 자극과 마찰을 줄이는 것이고요. 두 번째, 보습막을 형성해 주는데 수분크림류로 보습하면 공기에 노출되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지 못하니까 오일이나 밤으로 보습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비타민C가 효과는 있는데 그 효과가 강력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는 효과 좋은 미백템 소개입니다. 가급적 세안제 덜 쓰시고요. 세안할 때 자극을 줄이셔야 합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피부에 있는 노폐물을 어떻게 제거할 것이냐 라는 문제가 있는데요. 해면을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색조를 해면으로 부드럽게 닦아냈더니 해면의 색조가 싹 다 묻어나온 사진이고요. 세안제 없이 해면으로만 색조가 고속도로처럼 지워진 영상입니다. 이 영상도 고정 댓글에 링크해 놓겠습니다. 비타민C보다 5배 효과 좋은 제품 소개합니다. 바로 바셀린입니다. 제가 파는 오일이나 밤이 있는데요. 바셀린이 많이 끈적거린다는 단점을 제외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해면이 1,000원대이고요. 바셀린이 3,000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하면 화장품 회사는 망하게 하면서 환상적인 피부 미백이 실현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한 이야기를 종교로 만들 후기 하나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공기와 접촉해서 피부가 산화되면서 검게 변한다고 했는데요. 피부 미백 말고 블랙헤드도 같습니다. 하얀 피지가 공기에 노출돼서 검게 변한 것이 블랙헤드입니다. 많은 분들이 화장품 회사의 마케팅에 속아 블랙헤드를 뽑아준다, 피지를 녹여준다는 효과 없는 제품을 쓰시는데요. 이것들 모두 돈지랄입니다. 지금 후기 하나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러면 미백과 블랙헤드 두 마리 토끼를 잡게 해줍니다. 작년 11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온라인 스킨케어에 올라온 후기인데요. 30대 여성분의 코 사진입니다.
작년 9월 16일이라고 하시는데요. 이분이 적으시길 이중세안 토너 크림 루틴으로 관리를 했다고요. 블랙헤드, 턱 트러블, 홍조, 색소 침착 등 총체적 난국이라 적으셨습니다. 10월 19일 온스식 한 달 후 관리라고 하면서 아르간 오일과 아르간 K밤으로 관리했더니 블랙헤드가 옅어지면서 하얀 피지가 피싱하고 저절로 나왔다 합니다. 그러면서 온스식 피부관리를 알기 전에는 면봉이나 피지 흡착기로 다 청소해버렸을 텐데 라고 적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이 블랙헤드 없어진 사진이라고 합니다. 어떤가요? 확실합니다. 지금 이 후기가 앞으로 미백이나 블랙헤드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등대 역할을 해준 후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이 영상으로 미백에 대한 개념을 잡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8년 전부터 650개 영상 올려서 지금 구독자 15,000입니다. 감사합니다.